영성큐티 마흔여섯 번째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아멘. 오늘의 이 말씀은 몇 가지 아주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세례 요한의 영으로 온 적이 있었죠. 그래서 엘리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하는 세례 요한으로 등장했었고, 근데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비가 오고 안 오고는 엄청난 영적 비유가 숨겨져 있는 말씀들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이 성정이 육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정이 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간절한 기도는 엄청난 기적을 불러오게 되죠. 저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다는 것은 땅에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땅은 우리 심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농사를 지을 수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심령에 있는 엉겅퀴를 제거하는 회개가 터지질 않겠죠. 비라는 그 말씀을 차-, 인해서 찾아오는 물로 씻어 거룩하게 되는 영적 비, 말씀을 인해서 찾아오는 경건의 훈련, 연단과 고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연단받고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내 심령 땅에 있는 이 죄와 엉겅퀴를 회개하는 것이 비가 와야 되는 겁니다. 영적 비가 오지 않으면은, 경건의 훈련을 받지 아니하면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찾아오는 고난과 연단을 받지 아니하면은 자기 심령에 있는 죄를 보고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가 거듭날 기회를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했을 때 비를 주시고 땅이 열매를 맺었는데 이 영적 원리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삼 년 육 개월은 삼 년 반을 얘기하지만은 영적 삼 년 반은 계시를 가면은 마흔두 달 동안 진노의 포도주 틀에다 놓고 짓밟는 경건의 훈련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삼 년 육 개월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불세례를 받고 나면은 주님이 사역하시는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마흔두 달 동안 경건의 훈련을 받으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건이 바로 삼 년 육 개월이란 그 시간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비가 왔다는 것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율법에서 거듭나고 불세례를 받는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 마흔두 달 동안 경건의 훈련에 들어가는 영적 상태와 조건을 말하기 때문에 이 복된 장마비를 맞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복된 장마비가 내리지 않습니까? 영적 복된 장마비는 그 물로 씻어 거룩하게 되는 그 장마비, 우리 심령에 있는 죄와 사망이 완전히 회개될 때까지 계속 내리는 고난과 연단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죄를 모두 회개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영성 큐티에 나왔던 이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십팔 절의 말씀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땅에 비가 오지 않는다. 우리 흐그러진 인간의 심령에 진리의 말씀을 인해서 찾아오는 경건의 훈련이 없으면 우리는 절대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이 비가 오는 것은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진리의 성령이 불세례를 통해서 우리 심령으로 들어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그 경건의 훈련을 받는 것이 장대비를 맞는 것이요, 물로 씻어 거룩하게 되는 것이요, 진실로 회개하고 거듭나는 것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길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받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복된 장마비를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여 불세례가 임하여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책망하는 그 연단과 경건의 훈련에서 자신의 죄를 모두 회개하고 거듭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영성큐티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십팔 절의 말씀으로 복된 장마비에 대해서 알아봤나이다. 우리 심령에 있는 엉겅퀴를 제거하기 위하여, 나의 죄를 회개하기 위하여 복된 장마비를 맞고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 되어 성령의 불세례 안에서 진실로 회개하고 거듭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늘 주님이 함께하시고 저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